좋아. 우리 구호를 만들까? 구호, 화이팅 구호를 만, 생각해 볼까?
구호?
내일 팀전 전까지?
그래? 뭐 어떻게 할까? 구호 뭐 하고 싶어, 케이크?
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는데.
딱 한 판만.
<laughs> 딱!
어때, 어때? 어, 딱 한 판만.
해빙뻔샤.
딱히!
딱 키즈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러면 yes 이렇게 하자.
딱히! 어.
한마 그 효니 효니님이 딱 키즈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머지 다섯 명이 전부 다 동시에 yes 이렇게 하는 거야.
딱히! 어. 어. 아! 아, 너무 베꼈잖아.
<laughs> 아니 뭐 베끼는 베끼면 어때?
<laughs>
뭐 뭐 어때요?
베꼈잖아, 이거.
이로이 쟁투 표절라님.
뭐 뭐가 있지 그럼? 생각해 와 그러면은.
알겠어. 너무 베꼈어.
응.
근데 나쁘지 않은데?
그래.
딱! 키즈! 하면은, 예!
<laughs> Yes.
하면 좋잖아.
어 이렇게 하면 되지.
예! 그러면 내일 가서 자신감 있게 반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 있겠어, 샤메?
응, 응, 응. 어떤 뭘 얘기해?
이거, 우리가 이거, 그, 응원 구호를 만들었다고.
아니? 그건 독쌤이 먼저 한 얘긴데 내가 말을 꺼내야 해?
<laughs> 아, 왜? 어, 왜?
아니 너가 먼저 구호 만들자며.
어, 아, 네, 나는 이런 거 뭘, 아, 그래, 근데 아니야, 이런 거 원래 그 자, 제일 잘하는 애가 해야지.
응.
이거 어?
아 그래?
못, 못하는 녀석이 그런 거 만들어 왔으면 쓸데없이 그런 거나 만들어 왔다고.
그러면 엘리님이 말해야 되는데?
아, 그렇네.
엘리님이 제일 잘하잖아. 그러면 엘리님한테 <laughs> 나 사실 근데 엘리님을 몰라서 한 번도 접점이 없었거든.
응, 응, 그러게. 우리 이제 뭐 슬슬 이야기도 하고 친구 친구도 맺고 이래야 될 텐데.
그래서 어 그니까 네 뭐랄까 뭔가 소심해져요.
좋았어. 응, 응.
저 독쌤도 이제 멀리 멀리 가버리고 저, 저 소심해서.
어, 왜 소심해?
음, 내가 먼저 뭔 말해요.
아니야. 응, 응.
케이가 말해야겠다. <laughs>
<laughs>
케이가 말해.
그러면은 그러면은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.
응.
내가 우리가 어제 샤메랑 독쌤이랑 구호를 만들었다 해가지고 내가 효님 역할하고 샤메가 우리들 역할을 해가지고 내가 따키즈 하면은 샤메가 예 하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지.
응. 어.
어떻게 하는지.
그럼 한번 연습해볼까? 지금 리허설 어때?
응, 알겠어.
연습해볼까?
응.
오케이, 시작.
따키즈 시! 시!
<laughs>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거야?
시!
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거야?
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그날로 앙앙 울어버리는 거지 그 자리에서.
안 가고 올 거야.
어, 앙앙 울어버려야지.
알았어. 내가 근데 걱정하지 마. 내가 내가 반응해줄게.
음, 캬, 캬.
캬.
좋아, 좋아.
케이기 너무 오늘 즐거웠어.
반응해주는 거야? 나 참, 나 참.
<laughs>
롤 좀 친다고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?
우리
참,
아니야 아니야.
건방진 정글로.
음, 건방진 정글로.
건방진 서포터.
<laughs>
하지만 건방져야 돼, 어느 정도. 응, 좋아요. 음, 내일 봅시다, 케이크.
좋아요. 응, 샤메 안녕.
안녕.
따키즈. 예!
예!
안녕.
안녕.
후, 정말 스포츠, 스포츠 정신이 깃들고 있어, 점점. 아, 왜 이렇게 힘들지? 막 땀이 나고.